존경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신상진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 노력하시는 언론인 여러분, 먼저 바쁜 일정 중에도 조례안 등 일반 의안 심사에 열정적으로 임해주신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이번 제295회 임시회를 무난히 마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와 성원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연일 계속되는 장마철 집중호우에 따른 수해 취약지역 등 안전관리 및 비상근무에 최선을 다해주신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들의 노력에도 깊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7월 말까지 장마가 계속될 것으로 예보되고 있으므로 경계를 늦추지 말고 대비태세를 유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고생해 주시는 만큼 시민들께서 안심하고 편안한 일상생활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유념하여 주시고 당면 현안 업무에 보다 최선을 다하여 주시기를 당부의 말씀드립니다. 또한 장마가 끝나면 열대야 폭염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폭염은 태풍, 지진과 같은 법정 재난으로 지정되어 있으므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그 피해를 최소화해야 할 것입니다. 집행부에서는 취약계층에 대한 효과적인 폭염 대책을 수립해서 불의의 사고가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를 대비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다음 임시회에서는 행정사무처리 상황 청취가 있습니다. 올해 집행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각종 사업의 진행을 꼼꼼히 점검할 예정입니다. 또한 2차 정례 기간에 실시하는 행정사무감사를 준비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집행부에서는 소관 업무 추진과 청취자료 작성에 소홀함이 없도록 만전을 기하해 주시기를 당부의 말씀드립니다. 끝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리며 후반기에도 변함없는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 성남시의 밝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